30년이었습니다. 새벽 5시 반이면 어김없이 들리던 알람 소리, 남편의 빳빳하게 다려진 와이셔츠 깃, 그리고 현관문을 나서던 남편의 구두 소리. 그 소리들을 지키는 것이 내 인생의 전부인 줄 알았습니다. 오늘은 남편 철수 씨의 퇴직 날입니다. 대기업 임원까지 올라가느라 고생한 남편을 위해 아침부터 시장을 대여섯 번은 왔다 갔다 했습니다. 남편이 제일 좋아하는 갈비찜에 손 많이 가는 신선로까지 식탁이 부러지게 차려놓고 그 사람을 기다렸습니다. 여보, 왔어요? 고생 많았어요. 우리 남편. 정말 수고했어요. 어. 근데 뭘 이렇게 많이 차렸어? 집안에 기름 냄새 진동하게. 아니, 오늘 퇴직 날이잖아요. 당신 좋아하는 거 다 장만했는데. 얼른 씻고 앉아요. 됐어. 회사에서 송별 회식하고 왔어. 속 부대끼니까 치워. 남편은 내 얼굴은커녕 내가 정성껏 차린 음식엔 눈길조차 주지 않은 채 방으로 쏙 들어가 버렸습니다. 30년의 마침표가 찍히는 날 나는 텅 빈 식탁 앞에 홀로 앉아 식어가는 갈비찜의 기름기를 멍하니 바라보았습니다. 그때 알았어야 했습니다. 그 사람의 마음속에 이미 내가 앉을 자리는 단 한 뼘도 남아있지 않다는 것을요. 은퇴 후 일주일, 남편은 평생 안 하던 짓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아침마다 거울 앞에서 30분을 서 있고 명품 향수를 뿌리고 등산 동호회에 나간다며 수백만 원짜리 장비를 사들였습니다. 여보, 내 선글라스 어디 있어? 지난번에 산 거 있잖아. 여기요. 근데 당신 요즘 너무 외모에 신경 쓰는 거 아니에요? 등산 가는데 향수는 왜 뿌려요? 벌 꼬이게. 당신이 뭘 알아? 사회생활 끝나고 나니까 사람이 좀 깔끔해야 대접받는 거야. 당신도 집에서 맨날 그 다 늘어난 티셔츠만 입지 말고 좀 가꾸고 그래. 옆에 있기 창피하니까. 뭐라고요? 창피해요? 내가 누구 때문에 이러고 사는데. 에이, 아침부터 재수없게 소리는. 갔다 올 테니까 저녁엔 나 찾지 마. 동호회 사람들이랑 뒤풀이 있으니까. 남편이 나간 거실엔 진한 향수 냄새와 정적만이 남았습니다. 30년 동안 무뚝뚝하기만 했던 남편이었습니다. 살갑게 고생했다는 말 한마디 안 하던 사람이었는데 밖에서 대체 누구에게 대접받으려고 저렇게 공을 들이는 걸까요? 내 가슴속 깊은 곳에서 불길한 경고음이 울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날 밤 남편은 새벽 2시가 다 되어 돌아왔습니다. 남편이 씻으러 들어간 사이 거실 소파 위에 놓인 남편의 휴대폰이 깜빡였습니다. 비밀번호가 걸려있지 않은 화면 위로 낯선 여자의 메시지가 떴습니다. 철수 오빠, 오늘 너무 재밌었어요. 오빠가 사준 스테이크 진짜 꿀맛. 집에 가서 무서운 할머니 눈치 보지 말고 내 생각하면서 잘 자요. I love you. 철수 오빠. 무서운 할머니. 내 손이 부르르 떨리기 시작했습니다. 30년 동안 내가 지킨 가정이, 내 헌신이 단 한 줄의 메시지로 갈기갈기 찢겨나가는 순간이었습니다. 당신, 지금 내 핸드폰으로 뭐 하는 거야? 누가 남의 물건 함부로 보래? 이게 뭐야? 미미, 철수 오빠, 무서운 할머니, 당신, 이 여자 누구야? 누구긴 누구야. 등산 동호회 동생이지. 당신 정말 미쳤어? 퇴직하고 좀 즐겁게 살겠다는데. 뒷조사나 하고. 이래서 내가 집구석에 들어오기 싫다는 거야. 동생이 알라뷰라고 해요? 나를 무서운 할머니라고 불러요? 당신 퇴직금 그 여자 스테이크 사주라고 받은 거 아니잖아. 그래. 맞다, 맞아. 나 그 사람이랑 있으면 살아있는 것 같아. 당신처럼 곰팡이 냄새나는 마누라랑 있으면 숨이 턱턱 막힌다고. 이제 내 인생 찾을 거니까 당신은 이 집에서 조용히 늙어 죽든가 말든가 마음대로 해. 남편은 그대로 옷을 챙겨 집을 나가버렸습니다. 30년 전 우리가 이 집에 처음 이사 오던 날 찍었던 가족 사진만이 벽에 걸려 있었습니다. 그 사진 속에서 웃고 있는 남편은 이제 없었습니다. 남편이 집을 나간 지 사흘 만에 돌아왔을 땐 반성이 아니라 짐을 챙기기 위해서였습니다. 지금 뭐 하는 거예요? 갈 때까지 가보겠다는 거예요? 말했잖아. 나 이제 내 인생 살 거라고. 여기 인감도장이랑 이혼 서류 뒀으니까 도장 찍어. 아파트는 당신 줄 테니까 내 퇴직금이랑 예금은 건드리지 마. 퇴직금이 당신 혼자 번 거예요? 내가 30년 동안 당신 뒷바라지하고 시부모님 병수발 들면서 지켜온 돈이야. 그 돈을 어떻게 그 여자한테.
당신이 뭘 했다고 그래? 밥 해주고 빨래해준 게 무슨 대수라고. 내가 밖에서 굽신거리며 벌어온 돈이야. 내 피 같은 돈이라고. 그 사람은 내 돈 아까운 줄 알고 고마워할 줄이라도 알지. 당신은 당연한 줄만 알잖아. 30년 세월이 밥해주고 빨래해준 일로 치부되는 순간 가슴 속에서 무언가 툭 하고 끊어지는 소리가 났습니다. 남편을 이대로 보낼 수 없었습니다. 남편의 뒤를 쫓아 도착한 곳에서 나는 세상에서 가장 잔인한 광경을 목격했습니다. 오빠, 이 차 진짜 승차감 대박이다. 나 이런 차 처음 타봐요. 오빠 능력 최고. 미미 내가 좋아하면 이 오빠는 더 바랄 게 없지. 그동안 고리타분한 할망구 눈치 보느라 고생 많았어. 이제 우리 꽃길만 걷자. 근데 그 할머니 이혼 안 해준다고 버티면 어떡해? 돈 아까워서라도 매달릴 것 같은데. 걱정 마. 내가 이미 재산 대부분은 다 옮겨놨어. 빈 껍데기 아파트 하나 던져주면 알아서 떨어져 나가겠지. 늙어서 추하게 매달리면 나도 가만 안 있을 거야. 카페 유리창 너머로 보이는 남편은 낯선 여자 앞에서 재롱을 떠는 늙은 광대였습니다. 집으로 돌아와 바닥에 쓰러져 울고 있을 때 딸 지원이가 달려왔습니다. 엄마, 엄마 왜 이래? 왜 거실 바닥에 이러고 있어? 지원아, 내 아빠가 미쳤나 봐. 나더러 곰팡이 냄새난대. 우리 30년이 다 가짜였대. 엄마, 정신 차려. 아빠가 먼저 우리 버린 거야. 엄마가 왜 울어? 잘못한 건 아빠인데 왜 엄마가 무너져? 엄마, 복수하자. 내가 도울게. 아빠가 가진 거 그 여자한테 뺏기기 전에 우리가 다 찾아와야 해. 비로소 정신이 번쩍 들었습니다. 나는 무릎에 묻은 먼지를 털어내듯 남편에 대한 마지막 미련도 함께 털어버렸습니다. 다음 날부터 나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었습니다. 이혼 전문 변호사를 찾아갔고 심부름 센터장을 만났습니다. 돈은 얼마가 들어도 좋습니다. 그 여자의 모든 것, 남편의 모든 것을 샅샅이 뒤져주세요. 특히 그 여자가 남편 말고 또 누굴 만나는지 하나도 빠짐없이요. 사모님, 독하게 마음먹으셨네요. 보통은 울면서 용서해달라고 빌게 해달라는데. 용서요? 아니요. 나는 그 사람이 가장 높이 올라갔을 때, 가장 화려하게 웃고 있을 때 발밑을 통째로 무너뜨릴 겁니다.
지옥이 어떤 곳인지, 자기가 버린 마누라가 얼마나 무서운 존재인지 뼛속까지 새기게 해줄 거예요. 흥신 소장이 건넨 사진 속에서 그 여자는 전혀 다른 얼굴을 하고 있었죠. 사모님, 예상대로입니다. 이 여자 보통 내기가 아니에요. 남편분한테는 조신한 척하지만 뒤로 딴살림 차린 젊은 남자가 따로 있습니다. 남편분이 준 돈이 다 그쪽으로 흘러들어가고 있어요. 거기다 지금 남편분 꼬셔서 도박성 코인 투자를 부추기고 있습니다. 남편분 퇴직금 아마 순식간에 녹아날 겁니다. 나는 그가 단 한 푼의 동전도 남지 않을 때까지 기다려야 했습니다. 남편에게 전화가 왔을 때 나는 최대한 힘없고 상처받은 여자의 목소리를 냈습니다. 여보, 꼭 그래야만 해요? 내가 잘못한 게 있으면 고칠게요. 집으로 돌아와요. 아, 정말 지겹게 왜 이래. 당신이 고친다고 내 마음이 돌아오겠어? 이미 정 떨어졌다고 했잖아. 좋게 말할 때 도장 찍어. 알았어요. 당신이 정 원한다면 이혼해 줄게요. 대신 마음 정리할 시간 딱 한 달만 줘요. 그동안은 생활비 명목으로 돈 좀 보내주고요. 흥, 결국 돈이네. 그래, 몇백 보내줄 테니까 다신 구질구질하게 굴지 마. 전화를 끊자마자 내 입가엔 서늘한 미소가 번졌습니다. 그가 미미의 달콤한 혀놀림에 취해 제 몸집보다 큰 독배를 마시고 있을 때 나는 변호사와 함께 모든 소송 준비를 마쳤습니다. 공들여 쌓은 모래성은 무너질 때 소리가 나지 않습니다. 남편의 전 재산이 단 하루 만에 날아갔을 때 여우 같던 그녀의 가면도 벗겨졌습니다. 왜 사이트 접속이 안 돼? 왜? 미미야? 최미미. 너 이거 확실한 정보라며. 내 퇴직금, 내 전 재산 거기 다 들어있단 말이야. 이 영감탱이가 누굴 잡고 난리야. 돈 날린 게 내 탓이야? 욕심 부려서 지가 쳐넣어 놓고 왜 나한테 지랄이야 지랄이. 미미야? 너 지금 뭐라고? 미미, 미미 좋아하네. 야, 김철수. 너 이제 돈 없잖아. 너 같은 늙은이랑 놀아주느라 내가 얼마나 역겨웠는지 알아? 입에서 냄새나고 피부는 축축 처진 게. 으, 징그러워 정말. 당장 내 집에서 나가. 저 차? 저거 이미 내 명의로 바꾼 지 오래야. 경찰 부르기 전에 꺼져. 쫓겨난 남편의 손에 들린 건 낡은 트렁크 하나뿐이었습니다. 명품 향수 냄새는 빗물에 씻겨 내려가고 남은 건 비루한 노인의 악취뿐이었죠.
비 내리는 저녁, 남편이 떨리는 손으로 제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여보세요. 정숙아. 여보. 나야. 나 지금 집 앞이야. 내가 잘못했어. 내가 미쳤었나 봐. 문 좀 열어줘. 나 너무 춥고 배고파. 철수 씨 어쩌나. 나 지금 변호사 사무실이야. 당신이 미미 씨한테 사준 차, 명품 가방, 그리고 빼돌린 예금. 내가 다 소송 걸었어. 아파트는 이미 가압류 들어갔으니까 당신 들어올 수도 없어. 뭐? 정숙아, 너 어떻게 나한테 이래? 나 전 재산 다 날렸어. 지금 죽고 싶다고. 죽고 싶어? 그럼 죽든가. 당신이 나한테 곰팡이 냄새나는 마누라라고 했을 때 나는 이미 100번도 더 죽었어. 당신이 사랑한다던 그 꽃 같은 사람이랑 끝까지 행복해 봐야지. 경찰 부르기 전에 우리 집 근처에 얼씬도 하지 마. 그로부터 1년이 지났습니다. 사람들은 말하더군요. 세월이 약이라고. 하지만 저는 압니다. 세월이 아니라 제 자신이 스스로에게 준 기회가 약이었다는 것을요. 30년 동안 남편의 와이셔츠 깃만 다리던 제 손은 이제 붓을 잡고 그림을 그립니다. 엄마, 이번 전시회 도록 나왔어. 와, 우리 엄마 진짜 화가 다 됐네. 너무 예쁘다. 얘는 그래도 내 이름을 걸고 무언가를 한다는 게 참 신기하고 좋다. 지원아, 고마워. 내가 없었으면 엄마는 아직도 그 빗속에서 울고 있었을 거야. 전시회를 앞둔 어느 날, 저는 법적 절차를 완전히 마무리하기 위해 철수 씨를 만났습니다. 정숙아, 왔어? 얼굴 좋아 보이네. 이거 마지막 서류예요. 아파트는 경매로 넘겼고 남은 대금에서 당신 몫으로 떼어줄 수 있는 최소한의 생활비예요. 자식들이 주는 마지막 자비라고 생각해요. 내가 정말 죽을 죄를 지었어. 정숙아, 우리 다시 시작하면 안 될까? 내가 머슴처럼 살게. 당신 발 씻겨주며 살게. 보물요? 1년 전엔 곰팡이 냄새나는 노인네라면서요. 당신이 그리운 건 내가 아니라 내가 차려주던 따뜻한 밥상이겠죠. 당신이 후회하는 건 내 마음을 아프게 한 게 아니라 당신 주머니가 빈털터리가 된 거고요. 우리 인연은 그 비 오던 날 밤에 이미 끝났어요. 다시는 연락하지 마세요. 이게 우리 마지막이에요. 인생은 수많은 정거장을 지나는 기차 여행과 같습니다.
어떤 정거장에서는 슬픈 이별을 하고 지독한 배신을 겪기도 하죠. 하지만 그 정거장이 인생의 종착역은 아닙니다. 문을 열고 내리면 다시 새로운 여행이 시작되니까요. 오늘 제 긴 이야기를 들어주신 여러분, 혹시 여러분도 지금 외로운 정거장에서 혼자 울고 계신가요? 곁에 있는 사람이 남보다 못하게 느껴져 가슴에 피멍이 드셨나요? 그렇다면 당당히 일어나세요. 당신은 누군가의 배경이 되기 위해 태어난 사람이 아닙니다. 당신 그 자체로 빛나는 주인공입니다. 배신한 자는 반드시 그 죗값을 치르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그만 눈물을 닦고 거울을 보세요. 그 속에 웃고 있는 당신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답습니다. 여러분의 새로운 출발을 저 정숙이가 온 마음을 다해 응원하겠습니다. 인생은 60부터가 아니라 나를 사랑하기 시작한 그 순간부터 시작입니다. 지금까지 시니어 인생 정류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